왕비가 용변을 보고 싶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먼저 왕비는 자신의 침전 안에 있습니다.
창덕궁 대조전이든 경복궁 교태전이든 왕비의 처소 내부죠. 왕비가 상궁에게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말로는 직접
표현하지 않아도 눈빛이나 손짓만으로도 상궁들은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정된 상궁이 움직입니다.
이 상궁은 매화틀이라는 이동식 용변기를 가져옵니다. 매화틀이란 무엇일까요? 나무로 만든 상자 형태의 도구인데 위에는 앉을 수 있는 구멍이 뚫려 있고 안에는 용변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나 항아리가 들어있습니다. 겉면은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었고 매화 문양이 새겨져 있어서 매화틀이라는 이름이 붙었죠. 상궁은 이 매화틀을 침전 내부의 한쪽 병풍으로 가린 공간에 조용히 설치합니다. 그리고 왕비가 그곳으로 이동하면 병풍을 완전히 둘러쳐서 시각적으로 가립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병풍으로 가렸으면 혼자인 거 아닌가? 아닙니다.
왕비는 매화틀에 앉아서 용변을 봅니다.
그 순간 상궁은 병풍 바로 밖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왕비가 끝나면 다시 신호를 보내고 상궁이 들어와서 뒤처리를 돕습니다. 왕비는 직접 닦지 않았습니다. 상궁이 준비한 깨끗한 천이나 종이로 상궁이 직접 닦아드렸죠. 그리고 매화틀은 즉시 회수됩니다. 왕비는 손을 씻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왕비는 용변을 보는 동안에도 완전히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병풍 하나를 사이에 두고 언제든 부를 수 있는 거리에 상궁이 있었죠. 왕비는 스스로 뒤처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편해 보이시나요? 아니면 불편해 보이시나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화장실에 갈 때마다 누군가가 문 바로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면, 그리고 그 사람이 여러분의 뒤처리까지 도와준다면 그게 과연 편한 일일까요?
왕비에게 용변은 혼자만의 시간이 아니라
감시와 관리의 시간이었습니다.